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지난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고급 난들과 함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며칠 영상을 못 올렸는데 그게 제가 개인적으로 무슨 일이 있어서 그것 좀 해결하고 갔다 오느라 유튜브에 신경을 잘 못 썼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이제는 다시 부지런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종자목들 우리 같이 보시러 가볼까요? 그럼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환엽 산반입니다. 줌을 안하고 멀리서만 보셔도 확실한 환엽성의 산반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볼까요? 자, 줌을 당겨서 보시면 모촉부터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너무나 선명하고 은은하고 깨끗한 산반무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산반들처럼 무늬 탁 찍혀 있다가 이렇게 경계선쯤에 딱 끊기는 그런 산반이 아니고 경계선과 이제 잎 끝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어우러지는 이 무늬의 발색이 너무 이쁜 그런 친구입니다. 정말 이쁘고요. 뭐 어디 무늬나 잎에도 변색된 곳, 상처난 곳 전혀 없는 모습, 자, 확인하실 수 있죠. 신화도 두 촉 아기자기하게 신화 형제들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도 좀 커서 이렇게 이쁜 산반 무늬를 띄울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뿌리 상태 역시 아주 아주 건강한 모습입니다. 자, 그럼 환엽 산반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 촉수는 두 촉에 신화 두 촉, 길이는 10에 폭은 0.6입니다. 이 친구의 가격은 10만원, 아주 저렴하게 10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진청 중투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진청의 황색 중투무늬 이렇게 확실하고 깨끗하게 돋보임을 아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철사 처리가 되어 있는데 잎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무늬 잘 보이라고 잠깐 잡아놓은 겁니다. 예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무늬 한번 보시죠.
잎 하나하나에 이렇게 선명하고 깨끗한 중투 무늬가 있음을 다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정도 되면 이파리 한 곳 정도는 변색이나 상처난 게 좀 있어야 할 법도 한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고요. 이렇게 엄청나게 깨끗하게 이쁘게 잘 나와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뿌리 상태 아주 아주 건강히 회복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친구도 종자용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고급 종자입니다. 자, 그럼 진청 중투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 촉수는 3촉, 길이는 18.5에 폭은 0.7입니다. 이 친구의 가격은 12만원, 마찬가지로 저렴하게 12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두화목 산반입니다. 자, 이렇게 그냥 멀리서만 봐도 아주 예쁜 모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당겨서 무늬를 보시면 여기 이파리에 알록달록한 이렇게 무늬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잎 끝에 산반 무늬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거의 이건 뭐 서호반처럼 이렇게 이쁜 모습을 하고 있는 두화변 산반입니다. 자, 신화촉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화촉을 이렇게 보시면 속장부터 이렇게 예쁜 속장이 나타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신화가 너무 이쁘죠? 그죠? 네. 뿌리 상태 한번 보시죠. 역시나 건강한 모습이고요. 이 친구도 두화를 기대하시며 엽외품으로서도 화훼품으로서도 종자하시면서 즐기시기에 너무나 좋을 것 같은 그런 A급 아니 S급 고급 종자입니다. 그럼 두화목 산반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 길이는 11에 폭은 0.8입니다. 이 친구의 가격은 저렴하게 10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엽성 좋은 서호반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멀리서만 봐도 벌써부터 이렇게 반짝반짝 알록달록한 서호반 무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쁜 모습이죠. 자, 줌을 당겨서 가까이서 한번 잎 하나하나 확인해 보시죠. 조금 잡아드릴게요.
자, 이렇게 엄청난 서호반 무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엽성도 엄청나게 짱짱하고 건강하고, 잘 자란 모습이고요. 와, 정말 무늬가 이 정도로 발색이 잘 된 서호반은 참 또 너무 이쁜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네요. 신화촉도 두껍게 벌써부터 자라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보이시죠? 네. 자, 잎에도 뭐 건강 상태 아주 양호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뿌리 상태 역시 아주 아주 우동면처럼 단단하고 두껍게 잘 자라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며, 이 친구도 여배품으로서 즐기시고 힐링하시기에 너무나 좋을 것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그럼 엽성 좋은 서호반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 촉수는 3촉에 신화 한 촉, 길이는 21에 폭은 0.9입니다. 이 친구의 가격은 13만원, 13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입변 산반입니다. 자, 이렇게 입변성에 꼿꼿이 자란 친구이며 이렇게 확실한 산반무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모촉부터 보시면 무늬가 조금 많이 소멸된 그런 모습입니다. 아주 조금은 남아있긴 한데 이게 화면에 잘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무늬는 잘 안 보이네요. 네, 아쉽네요. 잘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확인하실 수 있는 건 이렇게 건강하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신화촉 제대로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자, 이렇게 신화촉을 확인해 보시면 신화촉은 아주 산반 무늬가 돋보이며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자란 그런 모습입니다. 산반 무늬 너무나 예쁘죠? 예, 아직 무늬가 소멸되려면 한참 한참 남은 모습이고, 예, 더욱더 선명해지는 산반 무늬를 기대하시며 종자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뿌리 상태 역시 하얗고 정말 예쁜 그런, 예, 뿌리 상태가 예쁘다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예, 그만큼 뿌리 상태도 정말 예쁘고 깨끗합니다. 네, 종자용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고급 종자였습니다. 그럼 입변 산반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 길이는 16에 폭은 0.7입니다. 이 친구의 가격은 10만원, 저렴하게 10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다섯 친구들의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쁘게 잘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눈으로 보셔서 확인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천지난원의